안녕하십니까, 박상호입니다. 폴란드의 두다와 모라비에츠키가 겨울에 동사하지 않도록 장작을 보내주겠다면서 손수 도끼질을 하던 루카셴코 벨라루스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에게 기발한 칠십 세 생일 선물을 했습니다. 육 톤에 백오십 마력을 내는 벨라루스제 트랙터 상품권을 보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민스크에서 생산되는 트랙터는 세계 백 개국으로 수출되는 명품입니다. 루카셴코는 자신이 쓰는 것과 같은 모델을 푸틴 대통령에게 보낼 것이라면서 여기에는 파종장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번에도 폴란드를 놀려먹었습니다. 트랙터로 빵을 만들 수 있는 밀을 심어 다 자라면 두다와 모라비에츠키에게 보내 허기를 면하게 해주겠다는 농담을 했습니다. 러시아 동원 예비군들은 지역별로 이미 체계적인 훈련에 들어갔습니다. 극동 아무르스코이 오블라스트의 예비군 병사들이 각개전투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예비군의 무장이나 장구류는 지역별로 편차가 있습니다. 개중에 신발과 내의, 텐트, 매트리스를 지역 행정단위에서 좋은 것으로 구매해 주기도 합니다. 아무르스코의 예비군의 경우 총기는 칼라시니코프의 최신형 에이케이 트웰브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인도에 수출하기로 한 기종입니다. 일 차 대전 때 골동품 모신 나강을 쥐어주고 전쟁 때 총알받이로 투입한다는 소리는 다 가짜뉴스입니다. 소위 우크라이나발 오신트가 퍼뜨리는 허무맹랑한 페이크입니다. 대러시아 정책과 관련해 이유가 내고 있는 메시지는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유의 외교수장 보렐은 우크라이나 사태의 외교적 해법을 모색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서도 대러 제재 수위를 높이는 동시에 키예프의 군사 재정 지원은 계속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보렐은 사월만 해도 전쟁터에서 승부를 봐야 한다고 말한 인사입니다. 이유 안에서는 오스트리아가 긴장 완화용 협상을 제안하고 있으며 헝가리는 대러 제재에 결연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회원국이 많은 만큼 의견 조율이 될 리가 없습니다. 여기에 가장 곤혹스러워하고 있는 이는 러시아 외교부의 마리아 자하로바 대변인입니다. 정례 브리핑에서 뭔가 논평을 해야 하는데 콕 집어 하기가 곤란합니다. 그녀는 이유가 우크라이나 분쟁을 외교적으로 해결할 것인지 무력으로 해결할 것인지를 결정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유가 통일된 정책을 추구할지 개별 회원국들이 알아서 결정하는 것인지 상반된 목소리를 반복적으로 듣게 됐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남쿠릴 열도 중 하나로 러시아, 일본 간 영유권 분쟁을 벌이고 있는 이투루프 섬입니다. 젤렌스키는 굉장한 오지랖으로 여기에도 한마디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도네츠크, 루간스크, 헤르손, 자포로제를 정식으로 편입하고 나서 이틀 뒤 젤렌스키는 북방 사 개 도서가 일본 것임을 인정하는 대통령령에 서명했습니다. 이투루프, 쿠나시르, 시코탄, 하바마이가 일본 영토라고 선언했습니다. 젤렌스키는 화상연설에서 자신의 대통령령 서명을 지칭해 중대한 결정이 내려졌다면서 우크라이나는 일본의 주권과 영토 완정을 재확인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섬들이 법적으로나 역사적으로나 일본 영토임에도 불구하고 러시아 지배하에 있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자신이 크림 반도까지 탈환하겠다고 선언한 것처럼 일본도 이 섬들에서 러시아를 내쫓으라고 자극한 겁니다. 자기가 대통령령에 서명하면 섬의 주인이 바뀌는 것도 아닌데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편 바이든 행정부는 이상한 짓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일부 의원들은 석유 증산 요구를 거부한 오펙에 보복한다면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미군과 미사일 방어 체제를 철수하는 법안을 발의하기로 했습니다. 톰 멜리나우스키 등 민주당 하원 의원 세 명은 러시아 편을 드는 사우디를 지켜줄 필요가 없다면서 감산 주도국을 그대로 두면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사실 사우디아라비아, 러시아가 얼씨구나 좋아할 조치를 보복이라면서 바보짓을 할 태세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사실 돈도 필요하기 때문에 유가를 좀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홍해 쪽에 거대 신도시 니옴시티를 조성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사우디의 초거대 프로젝트는 한국 업체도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과실을 따먹으려면 어떤 스탠스를 가져가는 게 좋을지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 미국의 사우디 철수를 말씀드리자면 길게 설명할 것 없이 힘이 빠지니 튀는 겁니다. 미국은 최근 좀 어렵다 싶으면 수습을 안 하고 튀는 버릇이 들었습니다. 천하대세가 중동에 함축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중동은 이제 러시아의 확고한 텃밭입니다. 미국은 오펙의 이백만 배럴 감산 조치로 국내 수요가 모자랄 경우에 대비해 휘발유, 디젤의 수출 금지 카드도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선거 때문인데 그럴 경우 국제유가는 더욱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미국이 헛발질한 결과는 아주 빠르게 시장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팔십 달러대로 비교적 안정적이던 유가가 하루 만에 구십 달러대로 급등했습니다.
러시아군의 최신의 티 구십 전차와 개량형 티 칠십이 전차, 비엠피 보병 전투차, 자주포 등이 끝도 없이 열차에 실려 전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의 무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는 가늠조차 하기 힘듭니다. 이런 가운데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시스템이 서비스를 중단하는 바람에 우크라이나군의 치명적 통신 손실이 발생해 전세가 뒤집어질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일론 머스크가 평화 협상안을 제의했지만 우크라이나가 이를 비난한 일을 거론하면서 스타링크가 뭔가 조치를 취했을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삼월 우크라이나에 수천 개 스타링크 단말기를 제공하는 방법으로 우크라이나군이 드론을 작동할 수 있게 하고 하이마스 같은 무기에 정밀 타격을 도운 바 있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군이 남부 지역에서 대공세를 가하는 시기에 스타링크 시스템이 멈춰버렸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이길 수 없다면서 평화를 모색하라고 훈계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는 타이완 문제와 관련해 또다시 훈수를 뒀습니다. 타이완의 주권을 일부 중공에 넘기고 홍콩처럼 중공의 특별행정구가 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파이낸셜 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특별행정구 방안이 모두를 만족시키지는 못하겠지만 그나마 합리적이고 입맛에 맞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홍콩보다 더 관대한 특별행정구가 되는 방안은 가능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이는 타이완 해협의 충돌을 피하기 위한 해법으로 일국양제와 구이 공식을 수용해 중공의 일부가 되는 게 좋겠다는 의견입니다. 타이완 외교부는 이에 대해 공식 코멘트를 거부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는 상하이에 기가팩토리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전 세계 물량의 절반을 차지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중공이 스타링크 인터넷 서비스를 도입하지 않기로 확약을 요구했다고도 밝혔습니다. 타이완 해협의 분쟁이 불가피하다고 보는 일론 머스크는 양안 전쟁이 발생하면 테슬라뿐 아니라 아이폰을 제조하는 애플에도 영향이 심대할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재계는 타이완 전쟁이 발발할 경우 전 세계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가 날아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타이완을 위해 중공과 전쟁하는 것은 미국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는 것으로 보는 게 대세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판단은 받아들이기 힘들 수는 있어도 명쾌합니다. 궁극적으로 타이완은 중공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는데 전쟁 나면 안 돼. 미국이 지켜줄 능력도 의지도 없어 이겁니다. 일론 머스크가 괴짜이긴 하지만 돈이 달려있는 국제정세의 향방을 보는 그의 촉은 무시할 게 못됩니다. 요즘 국제정세는 매일매일이 스펙타클합니다. 하루가 다르게 메가톤급 코미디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